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에스티엑스 엔진입니다. 현재 가격은 이만 칠천삼백 원이고요. 거래량을 터뜨리며 폭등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아, 요즘 폭등하고 있는 선박업 관련주인데요. 민수사업, 특수사업, 전자, 통신사업의 세 개 사업 부문으로 구분되며 각각의 사업 부문은 선박용 엔진과 산업용 발전기 엔진, 전차, 아, 자주포 등의 엔진, 전, 전파 탐지 장비, 군 위성통신, 전투체계 등을 공급함. 주요 매출처로는 방위사업청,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라텔, 한화오션 등이 있다고 합니다. 어, 주가는 바닥을 찍고 폭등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어, 세계 증시는 이십 년에 한 번씩 폭등한다고 합니다. 어, 선박업, 해운업도 그 주기가 이십 년이라고 하고 있고요. 어, 현대야 선박업은 호황기를 맞이하여 실적이 좋아지면서 폭등하고 있는데요. 아, 에스티엑스 엔진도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종목인데요. 어, 분할매수하에 장기 보유하면, 어, 십오만, 첫 번째 목표가는 십오만 이상 오를 것으로 보고 있고요. 요즘 바닥권에서 실적이 좋아지면서 많이 오를 대박날 그런 종목들이 많은데요. 에, 많은 투자자분들은, 어, 종목 선택이 잘못되어 있는데요. 이미 많이 오른 고평가 종목을 보유하고 있거나, 어, 세력 먹튀 종목을 보유하고 있거나, 어, 혹은 또 실적이 안 좋은, 심지어 상폐될지도 모르는 그런 종목을 보유한 분들이, 예, 많은데요. 주식시장에서 확실하게 성공하려면 확실한 종목을, 에, 선택해야 하겠죠. 어, 많지 않은 기회입니다. 일생에 이십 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가, 어, 몇 번 있을까요? 어, 그러면 이 기회를 잘 잡아야겠죠. 어, 도움이 필요한 분들 연락 주시고요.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